와인을 사랑하는 여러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갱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페라노 리뷰하는 현장에 초청받아서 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자페라노를 계속 써오면서 궁금한 점이 되게 많았어요. 어떤 글라스인지, 어떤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지. 오늘 이 행사에서 자페라노 글라스의 좋은 점을 한번 알아보고 여러분들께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함께 가시죠. 오늘 이 자페라노 글라스 행사가 보면 이렇게 똑같은 와인을 이 두 가지, 둘 다 자페라노 거예요. 하나는 에스페리엔제랑 하나는 울트라 라이트인데 이 두 개에다가 똑같은 와인을 줘요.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려고 두 가지 한번 제가 비교 한번 해볼게요. 지금 오늘의 와인은 전부 다 breathing을 안 했대요. 일부러 잔의 성능을 시험해 보려고 일부러 핸들링을 안 하고 오픈하자마자 다 나눠줬는데 이, 이 샴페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향은 얘가 더 세요. 더 직관적이에요. 훨씬 더 빨리 향이 좋아지기 시작했고 되게 직관적이고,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서 얘도 이 정도 에스페리엔제랑 비슷할 정도로 향이 올라왔는데 그래도 섬세한 향은 얘가 훨씬 더 캐치를 잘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swirling을 해보면 느낌, 느낌이 완전 다르죠. swirling하는 느낌이. 일단 swirling은 얘가 훨씬 좋고요. 무게는 뭐 말도 안 되게 가벼워요. 반 정도? 이게 뭐 퍼포먼스를 떠나서 무게가 가벼우니까 진짜 편하긴 해요. 이 swirling도 편하고 어, 이렇게 마실 때 부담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이게 심미적으로 이렇게 살짝 커브가 졌는데 이 부분이 입에 닿으면 와인을 입안으로 딱 떨어뜨려줘요. 그래서 마시기도 훨씬 좋고 가격 차이가 좀 나는 걸로 아는데 어, 확실히 울트라 시리즈가 저는 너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와인은 레드 와인을 받았어요. 레드 와인을 어, 뭐였지? 까사마타 로쏘였나? 어, 까사마타 로쏘를 받았는데 swirling 하는 것만 봐도 아시겠죠? Swirling이 훨씬 잘 되고요. 훨씬 쉬워요. 너무 쉬워요. 손가락 두 개로도 할 수 있을 정도예요. 얘는 무거워서 안 되고 균형이 안 잡혀요, 잘. 물론 역시 얘도 향은 얘가 더 빨리 열렸어요. 되게 직관적으로 굉장히 파워풀하게 향이 올라와요. 근데 얘는 조금 향은 늦게 올라오기 시작했지만 그런 섬세한 향 하나하나가 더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더 다양하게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얘는 좀 선이 굵고 얘는 되게 촘촘하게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똑같은 와인을 따랐는데 향이 달라요. 예. 물론 뭐 swirling의 질감은 너무 다르고 얘가 너무 좋고요. 한번 마셔볼게요. 음, 맛은 얘가 아직 좀 더 터프하고 맛은 얘가 더 잘 열렸네요. 좀 더 부드럽고요. 역시나 입에 닿았을 때 어, 이 에스페리엔제는 입에 와인을 좀 밀어넣는 느낌이 좀 들어요. 이 쉐입이 좀 평범하잖아요. 입에다가 붓는 느낌이 드는데 얘는 입에다가 대고 각도만 주면 입 안으로 와인이 쏙 들어오는 느낌, 떨어지는 느낌 굉장히 좋아. 입에 닿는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이 크리스탈의 두께도 굉장히 얇고 이것도 커브가 져가지고 마실 때 느낌이 천지 차이예요. 그리고 또 미국 샤르도네 하나 받았는데 얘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 샤르도네 잔 완전 앙증맞죠. 얘. 얘도 역시 swirling 굉장히 편해요. 정말 무슨 성냥개피, 조금 거짓말 못해서 성냥개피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얘는 확실히 <laughs> 무게가 근데 화이트는 좀 다르네요. 얘가 월등히 향이 강해요. 똑같이 따른 거거든요. 오픈하자마자 똑같은 병에서. 근데 화이트는 오히려 울트라가 향이 좋네요. 어, 얘는 좀 예외예요. 이 앞에 마신 거랑 좀 달라요. 오늘은 와인의 맛보다는 이 글라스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거 위주로 알려드릴게요. 음, 음, 화이트는 좀 예외예요. 울트라가 향도 더 좋고 맛도 더 좋아요. 어, 완전히 화이트는 어, 월등히 차이가 나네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레드를 또 받았어요. 이거는 full body 레드 와인 잔이에요. 에스페리엔제 시리즈에. 얘는 울트라 보르도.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울트라 보르도예요. 여기에다가는 바롤로를 받았는데 어떻게 차이 나는지 한번 볼게요. 아, 향이 폭발적이에요. 이 글라스 사이즈가 몇 밀리나 될까? 한 사백 밀리리터는 들어갈 것 같은데 꽉 채우면? 이 사이즈가 엄청나요. 음, 이거 빈티지 알 수 있나? 오늘 먹은 거? 바타시올로? 아, 여기 있다. 빈티지가 안 나왔네. 빈티지. 빈티지만 한번 확인해 주라. 공육이야? 와, 근데 빳빳하다. 이 잔에 담긴 와인은 바타시올로, 채, 바롤로, 체레키오예요. 체레키오. 공육 빈티지거든요. 이것도 역시 와인 breeding이나 핸들링 전혀 안 하고 따자마자 따라준 거예요. 요거는 에스페리엔제의 full body 레드 와인 글라스예요.
와, 이게 이, 이 볼이 엄청 크니까 향이 폭발적으로 올라오고요. 물론 공육이긴 하지만 핸들링을 전혀 안 한 상태에서 여기다 담은 거거든요. 음, 맛있다. <laughs> 이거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그냥 와인이 맛있지.
얘가 더 맛있을까요, 과연? 어떨까요? 똑같은 와인인데 비싼 잔에 따르면 와인이 더 맛있어지는지 한번 보시죠. 아, 향은 진짜 거의 취할 정도로 향이 좋네요. 와, 향이 얘랑 좀 느낌이 달라요. 음, 이 두 개의 향이 전달되는 느낌이 다른데, 이 와인 같은 경우는 그냥 코를 그 후려치는, 어택하는 그냥 한 방에 확 들어와요. 얘는 한 방에 훅 들어오고 훅 들어오고 훅 빠져요. 얘는 얘는 어떠냐면 향을 이렇게 맡잖아요. 그러면 이게 향에 갇혀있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훅 치고 들어와서 훅 빠지는 게 아니고 얘는 여기서 계속 머물러 있는 것 같은 느낌? 어, 뭐라 그러, 뭐라 그럴까? <laughs> 이거, 이게 향에 갇혀있는 느낌. 내가 여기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좀 이 느낌이 좀 다르지, 두 개가. 이게 뭐 플라시보 할 수도 있겠죠. 이게 비싼 잔이니까. 근데 그걸 감안하고 되게 이성적으로 판단을 한다 그래도 물론 둘 다 좋은 잔이지만 저라면 무조건 얘에다가 먹겠어요. 그 향의 느낌이 다르네요. 감성도 좀 다르고, 그리고 이게 다 보면 얘, 이 울트라가 다 꺾여 있잖아요, 쉐입이. 근데 다 똑같은 각도로 커브가 된 건 아니에요. 얘가 제일 좋아요. 커브의 느낌이 제 입술에는 이게 제일 잘 맞아요. 이 에스페리엔제와 울트라 라이트는 극명한 장단점이 존재를 해요. 어, 제 경우에 이거는 뭐, 저, 저라면 이 에스페리엔제는 보통 한 삼만 원 미만의 데일리 와인에 주로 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가장 이 볼이 큰 이게 Full Body Red라는 와인, 이 글라스 이름이 Full Body Red예요. 이 Full Body Red는 어, 꽤 괜찮은 와인을 빨리 열어서 먹을 때야. 나는 그 시간이 없어. decanting 할 시간도 없고 breathing 할 시간도 없어. 나는 바로 잔에 따라서 맛있게 먹고 싶어 할 때는 이 잔을 쓰시면 확 열려요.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굉장히 짧은 시간에 열리거든요. 그리고 이 울트라 보르도는 와, 이건 정말 제가 이제까지 썼던 이유가 물론 뭐 유명한 다른 글라스도 있지만 너무 가볍고, 일단 가볍고 너무 예뻐요. 저는 이거보다 예쁜 글라스는 못 본 것 같아요. 정말로. 정말 이 모양만으로 다른 거 뭐 기능성 다 빼고 모양만 봐도 거의 최강이고요. 근데 향도 잘 잡아주고 맛도 심지어는 좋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정말 드라마틱하게 뭐 없는 걸 만들어주거나 다른 와인으로 만들어주는 건 아니지만 그 와인의 장점을 최대한으로 끌어줄 수 있는, 예, 글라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자페라노 울트라 라이트에 대해서 총평을 하자면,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모양도 예쁘죠? 맛도 좋아요. 뭐 이상 설명할 게 없잖아요. 그쵸? 여러분, 글라스가 혹시 필요하시다면 자페라노 글라스 추천드립니다. 제가 여기까지 자페라노 글라스 리뷰 행사에 참여한 후기였고요. 이 후기가 여러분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양갱이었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어, 소리 좋죠? 오, 이 울림이 엄청나요.